보험회사와 손해사정 법인에 취업을 하면 어떠한 방식으로 정식 손해사정사가 되는지, 사업자를 바로 내시는 경우 그 과정에도 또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법인으로 개업을 하시려면 조건이 붙습니다. 어떤 조건이냐면 이게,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드디어 합격을 하셨습니다. 어때요? 시험 막상 쳐보니까 여러분이 필요 이상으로 공부 많이 하신 것 같다 느낌 좀 안 드십니까? 근데 필요 이상으로 공부를 많이 하셨다고 하면 잘하신 겁니다. 어차피 실무에 다 쓰일 내용들이니까요. 네, 오늘 편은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에 합격을 하시고 나서 어떤 과정을 거쳐야 금융감독원에서 인증한 정식 손해사정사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입니다. 두 가지 케이스입니다. 처음 같은 경우는 연령이 조금 어리신 분들, 보험회사나 손해사정 법인 취업하시겠죠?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두 번째, 연령이 조금 있으시거나 아니면 연령이 어리시더라도 나 그냥 독립으로 해보고 싶다 라고 사업자 바로 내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 먼저 말씀드릴 거는 보험회사와 손해사정 법인에 취업을 하면 어떠한 방식으로 정식 손해사정사가 되는지, 요거에 대한 설명부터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합격을 하셨어요. 합격을 하시면은 합격증이 날아오게 됩니다. 그 합격증을 들고 서류 원본 스캔 딱 해두시고 여러분들 이제 취업하셔야 되죠. 보험회사나 손해사정 법인이나 뭐 공채나 수시로 뽑는 거나 거기에 사진 업로드 하세요. 이 합격증만 있어도 사실 보험회사는 여러분들이 아, 이거 우리가 어떤 일을 시키면 얘가 어떤 느낌인지 알고 일을 하겠구나 정도는 생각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아예 없는 사람보다는 굉장히 큰 메리트는 확실히 있어요. 하지만 어디까지나 이거는 합격증에 불과하고 여러분이 직접 가서 실무를 뛰실 때는 이거 내가 공부한 거 내용이랑 조금 다른데? 뭐 이런 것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 거 감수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합격증을 이제 우리가 원서 쓸 때 넣었어요. 넣어서 여러분이 취업에 성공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죠? 아무것도 하실 게 없어요. 왜냐? 금융감독원에서 정해놓은 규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보험회사나 손해사정 법인, 흔히 말해서 보험사 쪽에서 근무를 하시게 되면 2년 이상 근무를 하게 되는 경우 연수를 거친 과정이라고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보험회사나 손해사정 법인에서 2년 이상 근무를 하시면은 자동으로 금융감독원에 등록이 되고요. 뭐 논문 같은 것도 이제 보험회사나 법인에서 알아서 다 처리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작성을 하시면 되고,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사업자를 바로 내시는 경우, 이 경우는 과정이 조금 복잡합니다. 안 좋은 소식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학원에서 주최를 하는, 뭐 학원 여러 가지 있죠. 그 여러 가지 학원에서 주최를 하는 실무 수습을 비용을 지불하시고 들으셔야 돼요. 왜냐? 아까 제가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한 가지는 실무 수습을 6개월 이상 걸치고 그 다음에 논문 제출해서 패스를 하고, 이런 과정이 필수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주변에 학원 없이, 그러니까 학원의 도움 없이 독학으로 공부하신 분들이 거의 없어서 제가 이런 케이스를 본 적은 사실 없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다른 학원에서 어떻게든 나 실무 수습을 해주세요라고 요청을 하셔야 돼요.
학원 말고는 실무 수습을 도와주는 곳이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제가 이거 금감원에도 전화해봤고 보험개발원에도 전화해봤고 보험연수원에도 전화를 해봤는데 그 어디서도 실무 수습을 해주진 않아요. 근데 금감원에서는 사업자를 내기 위해서는 이 과정을 거치라고 합니다. 못 갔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학원에서 이걸 수강을 하셔야 되고, 자, 학원에서 비용을 지불하시고 실무 수습을 6개월 동안 받으시게 되면 과정이 학원마다 조금 달라요. 이거는 학원에 직접 전화를 하셔서 물어보셔야 됩니다. 어떤 학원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 혹은 2주일에 한 번 혹은 두 번을 소환을 해서 하루 종일 실무 수습을 시켜요. 강사님도 초빙해 주시고 뭐 교수님들도 초빙해 주시고 실무 현업 뛰시는 분도 초빙해 주시고 또 우리가 강의 들었던 그 강사님도 초빙을 해주셔서 계속 이제 도움되는 이야기들을 해주십니다. 그 과정에서 채워야 되는 시간들이 있어요. 그거를 채우면서 동시에 논문을 쓰는 것을 같이 진행을 합니다. 물론 학원에서 진행하는 경우 논문을 전문으로 봐주시는 이제 논문 교수님을 초빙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논문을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체크를 해주세요. 저는 이게 논문을 두 편을 제출을 해서 이제 통과를 받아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 첫 번째 논문은 4차 산업과 손해사정 이거에 대해서 적었고요. 두 번째는 보험 사기, 그러니까 보험 사기 너무 많죠. 보험 사기와 손해율 증가에 대해서 저는 논문을 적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논문까지 제출이 다 끝나셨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식으로 금융감독원에 등록이 되시는 겁니다. 자, 금감원에 이제 내가 등록됐어. 나 이제 주변에 나 손해사정사야 말을 했단 말이죠. 했는데 내가 이제 사업자를 내고 사업을 시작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도 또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손해배상 보장 예탁 증서라는 걸 발급을 받으셔야 돼요. 흔히 말해서 보증보험 끊는 건데 금액은 뭐 최소 500만 원 이렇게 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걸 왜 끊냐면 여러분이 업무 처리를 하시다가 누군가에게 손해배상, 그러니까 우리 의뢰인이 되겠죠. 우리 의뢰인 업무를 진행하시다가 이게 뭐 잘못돼서 뭐 송사에 휘말리거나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소송 비용이나 뭐 여타 방어 비용 같은 걸 예탁 증서에 가입하신 금액만큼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당연히 보험료를 내야 되겠죠. 이 과정을 거치시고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을 하실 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법인으로 내실 수가 있고 일반 개인 사업자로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해보시면 생각보다 돈이 좀 잘 벌리실 거예요. 잘 벌리시게 되면 당연히 개인 사업자보다는 법인 사업자로 내시는 게 세금 구간도 편하고 여러모로 비용 처리도 되고 편하시겠죠. 편한데 법인으로 개업을 하시려면 조건이 붙습니다. 어떤 조건이냐면 이게 손해사정사, 정식으로 금융감독원에 등록된 손해사정사 2명이 상주를 해야 돼요, 회사에. 그러다 보니까 제 주변에 계신 분들은 합격하시고 연수과정 다 거치셔서 금감원 등록되시면 두 분이서 동시에 사업자를 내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합격하면 좋은 거 있죠. 땡땡은행에서 억 단위로 대출 내주는 거 1억씩은 내주시죠. 신용이 크게 문제 없는 분 아닌 이상. 그러면은 이게 1억 1억 하면 2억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2억이면 충분히 사무실 얻고 뭐 하고 운영 경비가 다 이제 되기 때문에 두 분이 사시면 법인으로 할 수 있다. 요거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손해사정사가 됐습니다. 보험사나 법인에 계신 분들은 회사에서 시킨 대로 사실 하면 됩니다. 하면 되는데 우리가 이제 손해사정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했던 양이 1부터 10이라고 치면 실제 여러분이 보험사나 손해사정 법인에 들어가시면 이 업무량이 한 2, 3 정도밖에 안 되실 거예요. 우리 여러 가지 공부하죠. 신체 같은 경우에 뭐 여러 가지 공부하지 않습니까? 보험사나 손해사정 법인은 파트별로 세분화가 돼 있고 워낙 그 파트 내에서도 역할 따라 분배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칫 잘못하면 나 이거 너무 단순 반복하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실 수가 있어요. 원수사 대인에 취업하셨다. 그럼 계속 자동차 보험만 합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근재랑 뭐 삼보험 공부한 거 하나도 쓸데가 없는 거예요. 장기 쪽에 취업을 하셨다. 장기 쪽 가면 자동차 보험 뭐 쓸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유념을 하시고 또 몇몇 원수사, 그러니까 보험사 중에도 원수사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한다면 다른 파트로 이직을 시켜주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최종 목표가 나와서 손해사정 법인을 차려서 내가 진짜 대한민국 최고의 손해사정사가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시면 그런 분들은 회사 다니시면서 안에서 파트를 이렇게 옮기시면서 여러 가지를 배우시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 독립손해사정사를 개업을 했다. 독립손해사정사 개업을 하시면 조금 막막하실 거예요. 앞에 뭐 보험사나 이런 데 뭐 다니신 이력이나 경력이 없다 하면, 자, 이런 경우는 그럼 손해사정사를 못하냐? 아닙니다. 할 수 있습니다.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학원이나 이런 데서 인강 들어서 합격을 하시게 되면 실무수습도 같이 하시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동기라는 개념이 생깁니다. 동기라는 개념이 생기면 단톡방 같은 것도 만들어서 서로 이런 일을 진행 중인데 뭐 이쪽 정보 같은 것도 공유도 할 수 있고요. 또 우리나라에 협회가 두 가지가 있어요. 저는 한국손해사정사 협회 소속이고 전국손해사정사 협회라는 데가 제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가시게 되면 여러분이 의료 자문을 가게 되는 경우나 뭐 기타 내가 뭐 법리적인 해석이 필요하고 유권 해석이 필요하고 이런 경우에 거기서 충분히 정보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 뭐 책자나 기타 이런 것들을 많이 줍니다. 그런 식으로 충분히 찾아서 사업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인터넷 잘 돼 있죠. 인터넷 가서 보면 마지막 최종 단계는 안 알려줘요. 안 알려주는데 여러분이 처음부터 이 어떤 사건을 수임받았을 때 여기에 진입 과정부터 진행 과정 이까지는 인터넷 찾아보시면 충분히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커뮤니티 같은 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암 환자, 뭐 갑상선 뭐 되게 이거 유명하죠. 갑상선암이 걸렸는데 림프절 타고 이동을 해서 다른 데 암이 전이가 됐어요. 그러면 우리 약관상에는 뭐라고 배우죠? 지금 이거 보시고 공부하시려는 분들은 아마 이 약관을 모르실 거예요. 전이암 경우는 원발암을 따라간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이 문구가 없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내가 림프를 타고 딴 데를 가게 되면은 다른 데에서 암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 암이 원발암 같은 경우는 갑상선은 소액이지만 원발암 되면은 그걸로 지급을 할 수 있고 청구를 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정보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 목적을 가지시고 진행을 하려는 손해사정 방향이 있으면, 예를 들어서 암이다 그러면 암 환우 카페 같은 거 전부 가입하셔서 거기서도 정보를 충분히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고 무조건 된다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못하리란 법은 없습니다. 제가 이 다음 편 같은 경우는 이제 보험사나 손해사정 법인 취업하실 때 이제 여러분 공포의 자소서, 면접 이런 거 보셔야 되죠.
제가 여러 보험사나 법인에 이제 면접을 다니고 뭐 서류 합격하고 면접 다니고 하면서 느꼈던 노하우, 자소서 쓰는 법 이런 거를 알려드릴 거고요. 또 독립손해사정사를 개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영업 부분이 막막하실 거예요. 제가 이 영업 어떻게 해소할 수 있는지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